자, 왕으로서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벌주 먹으면 안 됩니다.
네?
왕이 시키면 무조건 해야 그게 왕 게임입니다. 아시겠죠?
그럼.
자,
왕이지롱. <laughs> 내가 미리 말하는데 2번, 3번 키스다. 토달지 마. 끝.
저 2번이요. 저 2번이요.
어떡해. 난
이제부터 벌주 먹으면 안 됩니다. 이제부터 벌주 먹으면 안 됩니다.
1번인데.
안 들어가면 내 엄지발가락 들어가니까 확실하게 하세요.
너무 좋아요.
여우가.
아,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형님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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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멈춰!
아, 진짜 더러워서 못 봐주겠네, 진짜.
아우.